어, 그러면 심장병이 있을 때 오히려 뚱뚱한 게 좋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비만에 대해서는 뭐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을 것 같아요.
비만에 대해서는 <laughs> 아, 선생님은 정말 엄청난 실력을 갖고 계시니까.
<laughs>
결론은 과도한 비만은 좋지는 않고요. 그걸 뭐 비씨에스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.
네.
이제 저희 병원 오시게 되면은 직접 손으로 느낄 수 있는 모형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걸 같이 만져보시고 적절한 과체중 정도로, 경미한 과체중 정도로 유지를 하는 것이 오히려 심장병에는 더 좋을 수가 있어요.
음, 만져보고. 네. 약간 살집이 마른 것보다는 약간 살집이 있는 게 좋다. 그럼 아예 마르면 왜 안 좋아요?
이제 아무래도 근육 손실이나 이제 식욕 저하 같은 게 말기로 갈수록 이제 심해지는 걸 이제 악액질 이런 마른 상태라고 하는데, 네, 그렇게 하는데 그런 전신 소모 상태로 진행이 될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원 컨디션 자체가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적절한 체중이나 이런 것들 유지해서 표준 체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꽉 마른 걸 악액질이라고 하는구나. 적정 체중을 유지하고 병원에서 지침을 준 대로 먹이고, 어, 단백질을 추가로 먹일지 뭘 먹일지 이런 거는 선생님들과 상의하고, 그 대신 마른 건 좋지 않고.
네, 네, 그렇죠. 네.
근데 마르고 싶어서 마르는 게 아니에요. 나는 우리 애기한테 주고 싶은데 우리 아이가 안 먹어준단 말이에요. 마음이 너무 찢어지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어, 보통 사람마다 입맛이 다른 것처럼 아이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요새 동결건조 사료도 있고 뭐 화식도 있고 생식도 있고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좀 그 과정이 되게 힘드실 수는 있어요.
화식도 생식도 있고
보호자님께서 속상하시고 막 준비를 했는데 아이가 안 먹고, 그쵸.
비용도 좀 들고. 예. 음.
그렇긴 한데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저도 좋아하는 음식이 따로 있으니까.
꼭 병원에서 처방을 하는 거 할 때 좀 이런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꼭 사료만 고집하지 말고, 뭐 꼭 자연식만 고집하지 말고 여러 가지를 다 열어두고, 안 먹는 거보다는 먹는 게 좋다가 기본 원칙이니까 단백질 함량 퍼센트라든가 다른 거에 대해서는 선생님과 상의가 필요하지만, 말씀하신 거 자연식 뭐 다 생식도 있고 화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치료에 어 그런 게 있으니까 좀 같이, 예, 처방하는 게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게 영양제. 영양제 어떻게 해요? 먹어야 돼요? 꼭 먹어야 되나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딱 하나만 먹이라고 한다 그러면 오메가쓰리 제품이 가장 추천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사이토카인 생산을 좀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아까 말씀한 이제 말씀드린 악액질 예방하는 데 도움이 좀 될 수가 있고요.
네.
이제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
오케이. 그러면 오메가쓰리, 어, 어떤 제품 뭐 먹어야 돼요? 오메가쓰리 수도 없이 많아, 병원에서 하는 거.
뭐 이제 아무래도 식물성에서 추출한 것도 있고 동물성에서 추출한 것도 있는데, 일단 공식화된 거로는 이제 동물성에 추출한 것들이 좀 더 좋다는 어, 그런 예, 생선에서 추출한 것들이 그런 것들이 좋다는 얘기들이 있고요.
생선은요? 생선, 생선기름. 그렇죠. 네.
그 아무래도 이제 액체로 이제 펌프로 짜는 형식도 있고 캡슐로 된 것도 있는데 장단점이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근데 대신 펌프로 짜는 거는 단점 중에 하나는 냄새 때문에 보호자님들이 좀 힘들어하실 수 있어서, 근데 그거는 이제 뭐 보호자님들이 봤을 때 냄새가 크게 부담감이 없다 하면은 먹기 편하신 거.
음. 그렇죠. 우리 아이한테는 좋은 거니까.
왜냐면 그 캡슐로 된 건 아무래도 먹이는데 또 좀 불편한 점들이 있다 보니까.
오케이. 어, 저도 공감해요. 그러니까 뭐 코텍스 이런 제품 캡슐로 된 거 산화를 방지할 수 있죠.
음.
캡슐에 있으니까. 먹이기가 너무 어렵죠. 좋은 건 알겠는데. 어, 그 다음 또, 어, 다른 거, 심장 환자들 몇 개월이라도 또 오래 살기 이런 거 팁이 있다면.
왜 사람 같은 경우, 그러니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전 보호자님이랑 상담할 때, 어, 사람 같은 경우도 나이 들면서 집안에 고혈압이 있거나 어떤 유전력이 있다고 했을 때 그런 짠 거나 기름진 거 먹는 걸 조심하라고는 얘기하잖아요.
음, 좋아요. 좋아요. 네. 네.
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, 처방식을 보통 보니 지금 지금부터 먹여야 되냐고 했을 때 학문적으로는 씨 단계인데 뭐 집에서 줄이는 게 너무 어렵다면 뭐 반씩 섞어서 먹이시라거나 그렇게 좀 조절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
네. 음, 주관적인 방법이긴 하지만, 네, 조, 좋은, 네, 조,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
주관적인 방법이지만.
어, 조기 진단 중요해요. 혈압 관리, 뭐 혈관 내 콜레스테롤 관리, 스트레스. 어, 우리 아이 그냥 나이 들어서 처진 게 아니에요. 관절염일 수도 있고 다른 질환이 있을 수도 있어요. 반드시 병원에 가서 관절염은 없는지, 뭐 허리 디스크처럼 보호자분들 모르는 경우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봤기 때문에 아이가 분명히 아픈데 치료, 침 치료하고 나서 좋아지고 이런 경우도 많았고, 집 옆에 있는 병원에서 계속적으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그런 만성질환이라고 생각을 해요.
어, 비슷한 얘기인데 보통 심장질환 아이들이 이제 병원으로 내원하는 것 자체가 흥분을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저도 이게 고민이에요. 맞아요. 병원에 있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예요.
음, 그래서 가능하시다면은 병원에 오는 과정을 좀 즐겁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, 보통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 같은 거를 챙겨오시는 게 되게 간단하지만은 쉽게 아이 스트레스를 줄일 수도 있고요.
맞아요. 네. 어떤 팁이 있을까요? 병원을 즐겁게, 크게. 병원에서만 먹을 수 있는 간식. 그래서 아이가 병원과 간식을 이렇게.
네.
네.
그리고 정말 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원하기 전에 미리 먹을 수 있는 약들이 있어요. 뭐 구십 분 전에 먹여주세요 이런 약들이 있으면 크게 부담감 없고 아이가 먹고 내원했을 때 스트레스도 덜 받고 하다 보니까 검사에 진단할 때 정밀도도 훨씬 올라가고 아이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
그렇죠. 그러니까 저희도 뭐 심장병도 그렇고 특히 고양이 환자들은 대부분 내원하기 전에 약을 먹고 내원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죠. 그럼 확실히 수능 그 아이 입장에서 스트레스를 좀 적게 받으니까 어, 훨씬 더 나은 검사고요. 나도 좋은 얘기. 오늘 이제 심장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어요. 저희는 심장병 환자들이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, 병원에 있다 보니까 저희는 너무 힘든 경우를 많이 봐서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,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, 조금이라도 사랑하는 아이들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더 길게 행복하게 오랫동안 살았으면 좋겠어요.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고, 어, 이상 여기까지 예은동물병원이었습니다.